2026년 1월 14일장 종료 후 급등 AI 예측 종목 공개 AI 성적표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앱을 다운받으세요. 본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AI 기반 예측 시작합니다. 비투엔 코스닥 코드 30만 7870 예측 급등확률 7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74%. 더큐브앤 코스닥 코드 13720 예측 급등확률 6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69%. 코츠테크놀로지 코스닥 코드 44만 8710 예측 급등확률 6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64%. 피엔티엠에스 코스닥 코드 25만 7370 예측 급등확률 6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63%. 제이엔비 코스닥 코드 45만 2160 예측 급등확률 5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57%. 상신이디피 코스닥 코드 9만 1580 예측 급등확률 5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56%. MDS테크 코스닥 코드 86,960 예측 급등확률 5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56%. 코오롱이앤피보통주 코스피코드 13만 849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55%. 빛샘전자 코스닥 코드 7만 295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54%. 동원개발 코스닥 코드 1만 3120 예측 급등확률 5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2%. 퀀타매트릭스 코스닥 코드 31만 7690 예측 급등확률 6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5%. 우리넷 코스닥 코드 11만 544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2%. 디와이파워보통주 코스피코드 21만 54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0%. 세동 코스닥 코드 5만 3060 예측 급등확률 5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0%. 주식회사 큐라티스 코스닥 코드 34만 8080 예측 급등확률 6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0%. 마이크로디지탈 코스닥 코드 30만 5090 예측 급등확률 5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0%. 동아화성 코스닥 코드 4만 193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0%. 일신방직보통주 코스피코드 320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0%. 이랜텍 코스닥 코드 54,210 예측 급등확률 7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9%. 씨앤지하이테크 코스닥 코드 26만 4660 예측 급등확률 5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8%. 신영와코루보통주 코스피코드 5800 예측 급등확률 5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8%. 네오위즈홀딩스 코스닥 코드 42,420 예측 급등확률 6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8%. 롯데이노베이트보통주 코스피코드 28만 6,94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7%. 금호건설보통주 코스피코드 2,990 예측 급등확률 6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7%. 해성옵틱스 코스닥 코드 76,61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7%. 계룡건설산업보통주 코스피코드 13,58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7%. 유니크 코스닥 코드 11,320 예측 급등확률 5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6%. 에이치엔에스하이텍 코스닥 코드 44,990 예측 급등확률 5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6%. 에이치디씨현대이피보통주 코스피코드 89,470 예측 급등확률 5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6%. 이삭엔지니어링 코스닥 코드 35만 1330 예측 급등확률 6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6%. 오르비텍 코스닥 코드 46,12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6%. 비씨월드제약 코스닥 코드 20만 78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5%. 동양보통주 코스피코드 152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5%. 서연보통주 코스피코드 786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4%. 그레이트치과기유한공사 코스닥 코드 90만 290 예측 급등확률 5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4%. 압타바이오 코스닥 코드 29만 3780 예측 급등확률 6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4%. 라온텍 코스닥 코드 41만 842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4%. 큐알티 코스닥 코드 40만 5100 예측 급등확률 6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3%. 삼화페인트공업 보통주 코스피코드 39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3%. 플리토 코스닥 코드 30만 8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3%. 프론티어 코스닥 코드 37만 90 예측 급등확률 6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3%. 오로스테크놀로지 코스닥 코드 32만 2310 예측 급등확률 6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3%. SC엔지니어링 보통주 코스피코드 2만 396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3%. 나래나노텍 코스닥 코드 13만 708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3%. 전방보통주 코스피코드 950 예측 급등확률 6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3%. 유진투자증권 보통주 코스피코드 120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3%. 제이스텍 코스닥 코드 9만 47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포커스 AI 코스닥 코드 33만 1380 예측 급등확률 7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LOT백균 코스닥 코드 83,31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DSK 코스닥 코드 10만 9,740 예측 급등확률 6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해태제과 식품 주식회사 코스피 코드 10만 1,530 예측 급등확률 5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피노 코스닥 코드 33,790 예측 급등확률 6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세원물산 코스닥 코드 24,830 예측 급등확률 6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아이크래프트 코스닥 코드 52,460 예측 급등확률 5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휴림 에이텍 코스닥 코드 78,590 예측 급등확률 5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위더스 제약 코스닥 코드 33만 350 예측 급등확률 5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 노바텍 코스닥 코드 28만 5,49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화신보통주 코스피 코드 1만 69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K웨더 코스닥 코드 68,100 예측 급등확률 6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덕산하이메탈 코스닥 코드 77,360 예측 급등확률 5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테라젠이텍스 코스닥 코드 66,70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우원개발 코스닥 코드 46,940 예측 급등확률 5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누리플랫 코스닥 코드 69,140 예측 급등확률 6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퓨리 코스닥 코드 44만 5,180 예측 급등확률 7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강원에너지 코스닥 코드 11만 4,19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 원익피앤이 코스닥 코드 21만 7,820 예측 급등확률 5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에브리봇 주식회사 코스닥 코드 27만 660 예측 급등확률 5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JLK 코스닥 코드 32만 2,510 예측 급등확률 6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HS화성 보통주 코스피 코드 2,460 예측 급등확률 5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아무텍 코스닥 코드 52,710 예측 급등확률 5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한신공영 보통주 코스피 코드 4,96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BCNC 코스닥 코드 14만 6,320 예측 급등확률 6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JT 코스닥 코드 89,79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삼진엘엔디 코스닥 코드 54,090 예측 급등확률 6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이노와이어리스 코스닥 코드 73,490 예측 급등확률 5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BMT 코스닥 코드 86,670 예측 급등확률 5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인테플러스 코스닥 코드 64,290 예측 급등확률 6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뉴프레스 코스닥 코드 85,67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대형강업 보통주 코스피 코드 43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한울소재과 코스닥 코드 91,440 예측 급등확률 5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링크제니시스 코스닥 코드 21만 9,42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DNF 코스닥 코드 92,070 예측 급등확률 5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캡스톤 파트너스 코스닥 코드 45만 2,300 예측 급등확률 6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샘CNS 코스닥 코드 25만 2,990 예측 급등확률 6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캐리소프트 코스닥 코드 31만 7,530 예측 급등확률 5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HLB이노베이션 코스닥 코드 24,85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유니센 코스닥 코드 36,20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AJ네트웍스 보통주 코스피 코드 95,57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코닉 오토메이션 코스닥 코드 39만 1,710 예측 급등확률 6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디케이라 코스닥 코드 10만 5,740 예측 급등확률 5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SIMPAC 보통주 코스피 코드 9,160 예측 급등확률 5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해성산업 코스닥 코드 34,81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3%.
파인엠텍 코스닥 코드 44만 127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3%. DTC 코스닥 코드 66,670 예측 급등확률 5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3%. KNW 코스닥 코드 105,330 예측 급등확률 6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3%. 자이SND 보통주 코스피 코드 31만 7,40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3%. V1텍 코스닥 코드 25만 1,630 예측 급등확률 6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4%. 금강공업 보통주 코스피 코드 14,280 예측 급등확률 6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4%. 제일약품 보통주 코스피 코드 27만 1,980 예측 급등확률 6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6%. ALT 코스닥 코드 17만 2,670 예측 급등확률 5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7%. 스톤브릿지벤처스 코스닥 코드 33만 730 예측 급등확률 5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9%. 네이버 공식 카페 스픽카페를 소개합니다. 매일 예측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하며 당신의 종목 예측률도 지식기여도에 따라 확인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카페 링크 https cafe naver comspicklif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투엔 30만 7,870 더큐브앤 1만 3,720 코츠테크놀로지 44만 8,710 피엔티엠에스 25만 7,370 제이엔비 45만 2,160 상신이디피 9만 1,580 MDS테크 8만 6,960 코오롱 EMP 보통주 13만 8,490 빛샘전자 7만 2,950 동원개발 1만 3,120 퀀타매트릭스 31만 7,690 우리넷 11만 5,440 디와이파워보통주 21만 540 세동 5만 3,060 주식회사 큐라티스 34만 8,080 마이크로디지탈 30만 5,090 동아화성 4만 1,930 일신방직 보통주 3,200 이랜텍 5만 4,210 씨앤지하이테크 26만 4,660 신영화코루보통주 5,800 네오위즈홀딩스 4만 2,420 롯데이노베이트 보통주 28만 6,940 금호건설 보통주 2,990 해성옵틱스 7만 6,610 계룡건설산업 보통주 1만 3,580 유니크 1만 1,320 HNS하이텍 4만 4,990 HDC현대EP 보통주 8만 9,470 이삭엔지니어링 35만 1,330 오르비텍 4만 6,120 비씨월드제약 20만 780 동양 보통주 1,520 서연보통주 7,860 그레이트리치과기유한공사 90만 290 압타바이오 29만 3,780 라온텍 41만 8,420 큐알티 40만 5,103 화페인트 공업 보통주 390 플리토 30만 80 퓨런티어 37만 95 로스테크놀로지 32만 2,310 SC엔지니어링 보통주 2만 3,960 나래나노텍 13만 7,080 전방보통주 950 유진투자증권 보통주 1,200 제이스텍 9만 470 포커스 AI 33만 1,380 LOT백큐 8만 3,310 DSK 10만 9,740 해태제과식품 주식회사 10만 1,530 피노 3만 3,790 세원물산 2만 4,830 아이크래프트 5만 2,460 휴림 에이텍 7만 8,590 이더스 대약 33만 350 노바텍 28만 5,498 보통주 1만 690K 웨더 6만 8,100 덕산 하이메탈 7만 7,360 테라제니텍스 6만 6,700 우원개발 4만 6,940 누리플랜 6만 9,140 필 44만 5,180 강원에너지 11만 4,190 원익 PN 21만 7,820 에브리봇 주식회사 27만 660 JLK 32만 2,510 HS화성 보통주 2,460 아모텍 5만 2,710 한신공영 보통주 4,960 BCN 74만 6,320 JT 8만 9,793 LND 5만 4,090 이노와이어리 7만 3,490 BMT 8만 6,670 인텍플러스 6만 4,296 프렉스 8만 5,670 대형광업 보통주 430 한울소 제과학 9만 1,440 링크제니시스 21만 9,420 DNF 9만 2,070 캡스톤 파트너스 45만 2,303 CNS 25만 2,990 캐리소프트 31만 7,530 HLB 이노베이션 2만 4,850 유니셈 3만 6,200 AJ 네트웍스 보통주 9만 5,570 코닉 오토메이션 39만 1,700 TTK 락 10만 5,740 SIMPAC 보통주 9,160 해성산업 3만 4,810 파인 엠텍 44만 1,270 DTC 6만 6,670 KNW 10만 5,330 ISND 보통주 31만 7,400 V1택 25만 1,630 금강공업 보통주 1만 4,280 제일약품 보통주 27만 1,980 AL 77만 2,670 스톤브릿지벤처 33만 730.